안녕하세요. 개굴쌤입니다. 오늘은 약수의 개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차례는 약수랑 약수의 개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십팔을 한번, 십팔의 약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소수가 나오면 끝이니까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십팔의 약수는 구하기 참 쉽잖아요? 근데 점점 큰 숫자가 나오면 어려워진답니다. 그거를 한번 쉽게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음, 둘. 내가 이렇게 표를 짠 이유는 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얘네들 곱하는 거거든요. 이의 약수를 세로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구의 약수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삼, 구. 이 구를 이렇게 적지 마시고 삼의 제곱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일과 이를 곱하면 일, 일과 삼을 곱하면 삼, 일과 구랑 곱하면 구, 이랑 일이랑 곱하면 이, 이, 삼은 육, 이, 구, 십팔. 벌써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약수의 개수는 수는 여섯 개. 그 다음에 여기 가로의 칸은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 여기는 한 칸, 두 칸, 두 칸. 삼 곱하기 이는 육. 이렇게도 나온답니다.
이렇게 해서 쉽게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더 쉽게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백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백팔, 삼, 삼십육, 삼, 일, 이, 삼, 사, 이, 이 소수가 나왔으면 끝. 이거를 식을 세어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삼 세제곱. 여기서 약수의 개수를 쉽게 구하는 방법은 여기 지수에다가 이를 더해줍니다. 그러면 여기다 일을 더해주시면 삼, 삼에다가 일을 더해주면 곱하기 사, 이렇게 십이. 그럼 백팔의 약수의 개수는 열두 개. 또 그러면 아까 십팔을 한번 이렇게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지수는 이의 지수는 원래 일이죠. 생략이 됐지만 네, 여기다가 일을 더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삼의 지수에 일을 또 더하면 곱하기 했다가 더했으니까 삼은 육. 똑같죠? 이렇게 해서 약수의 개수와 약수의 약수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상 깨골쌤이었습니다. 안녕!